<laughs> 재밌었다, 재밌었다. 응, 재밌었다. 아니 나는 뭐 하는데 내 지금. 내가 해야 되는데 왜 자꾸 남 걸 보면서. 아 나도 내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. 야 근데 댓글 보니까 뭐 형이 하는 것보다 남이 하는 걸 형이 중계하는 게 더 재밌다고 하던데 진짜가?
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발자국! 형 요총 쓰는 법 알았어. 연사 누르고 있으면 안 돼. 내가 이 총을 초반에 주우면은 형은 이 총 진짜 못 쓰거든. 반동이 너무 심해. 그래서 형은 이 총을 나름대로 그냥 혼자 터득을 한 게 그냥 쓸 총 없을 때 잡으면은 연사로 바꿔놓고 그냥 다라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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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려고. 동의하나? 야 솔직히 나 이 총 진짜 연사 반동 잡기 너무 어렵더라. 너거는 어떻게 이거 반동을 잡어? 댓글로 좀 알려줄래? 하긴 뭐 너거도 모르잖아. 맞지? 너거도 모르잖아. <laughs> 자, 잠깐 존버하면서 그 소통을 잠깐 하자면은, 자, 5만 명 이벤트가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8만 명이 넘었어. 너무 고맙다. 진짜 형도 진짜 무명이잖아. 형이 뭐 페이스북에서 넘어온 것도 아니고 뭐 트위치에서 넘어온 것도 아니고 그냥 완전 무명이잖아. 근데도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, 많은 여러분들이 형 사랑해주고 좋아해줘서 너무 고맙다. 자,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이벤트가 끝나. 이벤트 끝나는데 지금도 늦지 않았어. 형 그러면 댓글을 매일 보는데 지금 그 동영상, 이벤트 영상을 지금 발견한 친구들도 있더라고. 그러니까 형 괜히 홍보하는 거 아니니까 우리 많은 친구들이 응모를 해서 꼭 받아갔으면 좋겠다. 그리고 좀 있으면 진짜 10만 이벤트 하재. 기대해라. 진짜 큰 거 준비하고 있다. 회사에서 해주는 거다. 회사에서. 어? 저 위에서 쏜다고? 저 보급 때문인가? 저 보급에 뭔가 있나? 아, 정말 불안하네. 정말 좀 내려와야 될 텐데, 자기장 때문에. 희한한 녀석이네, 희한한 녀석이네, 진짜. 지금 보급 쏘는 게 문제가, 이 바보 같은 놈아. 빨리 내려온다, 임마. 빨리 내려와서 빨리 같이 가자, 임마. 안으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, 임마. 너 거기 있다가, 임마, 물에 빠져 죽고, 자기장 때문에 죽고, 너, 정말, 설마 저기서 떨어질라 그러나? 정말 떨어질라고? 아닌가? 정말 내려와야 될 텐데. 뭔데 방금 총소리 내한테 쏜 거가? 아니지? 임마가 내려올 텐데, 내려와야 되는데. 저 뭐고?
<laughs> 저 뭔데? <laughs> 저만 내 보고 있었나? 아, 정말 내 계속 보면서 내 머리 맞추려고 머리 조절하고 있었던 거 아이가 맞지? <laughs> 내 진짜 별의 별놈들이 다 있다. 별의 별놈들이 다 있어 진짜. 자, 긴장해라, 긴장해라. 여기서 아까 총소리 진짜 많이 났거든. 진짜 많이 났거든. 긴장해라. 지금 웃고 떠들 때가 아니다. 형 보면서 아, 정말 재밌네 이럴 때가 아니야. 지금 긴장해라. 게임에 집중해라. 자, 일단 보급은 먹었겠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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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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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와, 내가 지금까지 파밍한 것 중에 제일 빨리 했다. 제일 빨리 했다 진짜. 인정 하나 너거. 형 파밍 속도 진짜 느리거든. 오, 큰일 났다. 너무 뻥 뚫렸다. 너무 뻥 뚫렸다. 너무 뻥 뚫렸다! 내 따라오는 애 없지? 일단은 제일 가까운 데로 가야 되거든. 졸로 졸로. 아이씨. 일단 전마 때문에 못 가. 전마 때문에 못 가는데 저기 올라갈 수 있겠지? 아, 내가 졸로 갔었어야 되는데. 아씨. 저기 올라갈 수 있지? 어, 얘들아. 자, 둘이 뭐하노? <laughs> 아이고, 이게 사녹의 재미다. 이게 배그의 재미다, 이게. 자기장에 죽고 그러진 않겠지? 헐구야. 다 죽는다, 다 죽어. 요런 게 좋아, 요런 게. 자기장 위치 봐봐. 가까이 있지? 조금만 움직여도 돼. 그러면은 사람이 심리적으로 안전하게 움직인단 말이야. 그런 게 좋아. 어? 그래, 봤잖아, 이 바보야. 아이, 쏠려고 하지 마. 너 죽어. 그래, 튀어, 그냥. 이게 제일 좋은 거야. 어? 얘 왜 방금 멈췄어? 저기 누구 엎드려 있는 거 아이가? 아이가. 방금 틱하고 걸렸다, 아이가. 틱하고 걸렸다, 아이가. 안으로 들어가, 안으로. 아니면 오른쪽으로 돌아야지, 바보야. 글로 간다고? 야, 거기 아까 총소리 많이 났다. 야, 얘는 왜 왼쪽을 안 봐? 왼쪽을 왜 안 봐? 더 왼쪽을 봐야지, 더 왼쪽을. 아니, 왜 자꾸 쟤한테 집착을 하는데. 그냥 안 잡아도 돼. 총소리 때문에 다 들켰다. 아니, 왜 왼쪽을 안 봐? 올라가는데 왼쪽을 안 본다고? 총도 안 도네. 어, 얘 저 있네!
운이 좋은 건가? 총을 잘 쏜다. 총을 잘 쏘네. M4가 나는 제일 좋은 것 같다. 너도 그렇다 아이가? 그냥 M4 full parts가 형이 봤을 때 제일 좋은 것 같다. 야, 맞다! 형 있잖아, 댓글로 좀 알려줘. 형이 앵글 손잡이만 쓰거든. 앵글 손잡이. 근데 좀 바꿔야 될 것 같아. 어떤 친구들이 엄지 손잡이 아니다, 엄지 그립? 엄지 그립이 그게 좋대. 너희들은 M4랑 가장 연사를 했을 때 가장 좋은 손잡이가 뭔지 좀 저 앞에 있다. M4랑 조합을 했을 때 가장 좋은 손잡이가 뭔지 알려줬으면 좋겠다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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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자국! 아이고 씨. 왼쪽 발자국 들렸는데. 요 방법 좋아. 자기가 죽인 놈이 가던 자리를 가는 게 좋아. 그게 현명한 거야. 왜 던지는데? 왜 던지는데? 던지면 네 위치를 알잖아. 와, 내 몰랐다. 나 몰랐다. 나 몰랐다. 너거 봤나? 와, 내 깜짝 놀랐다. 아, 잘한다. 자, nice, nice, nice. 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 저 보이지? 저 보이지? 침착해. 괜찮아, 괜찮아. 쟤는 괜찮아. 침착해. 일단 둘이 싸우게 냅둬, 싸우게 냅둬, 냅둬! 아이고, M4 들어라, M4. M4 들어라, M4. 아니, 이럴 때는 M4를 들어야지. 답답하, 답답하. 저격충이가, 저격충이가. 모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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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른다! <laughs> 재밌었다, 재밌었다. 응, 재밌었다. 아니, 나는 뭐 하는데, 내 지금. 내가 해야 되는데 왜 자꾸 남 꼴 보면서. 어딜 가야 되지? 어디를 가? 저 뭐고 뭐하노? 정신 똑바로 안 차리나 진짜. 뭐하고 앉았노 진짜. 씨. 깍깍깍. 아, 저 있네, 저 있네. 저 나무에 있단 말이지. M4로 갈게. 깔끔했다. 어. 가자! 사부작! 사부작! 사부작!
앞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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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나? 갔네? 왜! 뭐노 렉 걸렸나? 렉 걸렸나? 뭐한데? 저 있네, 저 있네, 저 있네! 일단 죽여! 일단 니가 왜 죽는데? 니가 왜 죽는데? 어? 한 명 집 안에 있을 것 같은데? 집 안에 있는 것 같은데? 저 있네, 저 있네! 야, 니 그러다 집 안에 누구 있으면 어떡할래? 양각이다! 방금, 야, 멀리서, 멀리서 쐈다. 피지컬, 피지컬, 앞으로 가! 1인칭! 1인칭 바꿔! 1인칭 바꿔! 1인칭 바꿔! 1인칭 바꿔! 오른쪽 나온다! 오른쪽 나온다! 쏴! 지금! 와, 잘한다! <laughs> 야, 잘한다. 아, 나도 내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. 야, 근데 댓글 보니까 뭐 형이 하는 것보다 남이 하는 걸 형이 중계하는 게 더 재밌다고 하던데 진짜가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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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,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